반갑습니다. 이십오 년 첫 인사를 드립니다. 아, 겨울은 잘 보내셨습니까? 아, 첫 출조를 나왔는데 이게 우중 출조가 됐습니다. 아, 오늘부터 삼 일간 어, 연휴인데 삼 일 내내 비가 옵니다. <laughs> 아, 주말꾼으로서는 음, 별로 달갑지 않은 어, 그런 상황인데, 어, 그래서 좀 비가 적게 오고 바람 영향을 어, 덜 받는 곳을 택해서 출조를 했습니다. 어, 와보니까 물색도 좋고, 어, 수심도 좋고, 어, 수온도 상당히 괜찮은 편입니다. 어, 삼월 초면은 상당히 쌀쌀하고 추운 날씨인데, 어, 요 며칠, 어, 날씨가 따뜻했죠. 어, 그래서 현 상태는 상당히, 어, 좋다. 어, 그렇습니다. 현재 낚싯대는 사 점 팔 칸부터 오 점 오 칸까지, 에, 긴대 네 대를 편성을 했습니다. 아직까지는 뭐 수온이, 어, 그렇게 먹이 활동을 왕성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수온은 아닙니다. 에, 그래서 어분, 어, 새우가루, 어, 그리고 물을 조금 많이 배합을 해서 물성을 좀 많이 줬습니다. 어, 부드럽게, 에, 섭취할 수 있도록, 에, 그런 상황으로, 에, 지금 떡밥을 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내일 아침까지, 어, 낚시를 진행할 건데, 밤에도 영상 십 도 정도 되니까, 어, 상당히, 어, 낚시하기에는 좋은 조건입니다. 아, 그런데 또, 그, 욕심만큼 고기가 나와 줄런지 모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첫 출조이니만큼, 어, 뭐 욕심내기보다는, 어, 어, 이런 분위기를 즐긴다, 어, 그렇게 생각하고 낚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이, 아침에 뭐야, 한 마리 보네. 아이, 와, 아따. 아, 고기 좋네. 아이고, 아이고. 숟가락.
자, 이십오 년 첫 고기입니다. 야, 야, 밤새 비가 내렸습니다. 그래서 입질도 없고 낚시하기도 상당히 불편하고, 또 아침이 됐는데 지금 안개가 자욱하게 끼어가지고, 어, 소위 말하는 아침장을 그래도 보고 싶어서 집중하고 있었는데, 아, 시원한 입질을 해주네요. 멋집니다. 예. 아, 지금 이거 이제 알을 가진 것 같아요. 이제 산란 전인데, 어, 배가 빵빵합니다. 야, 이십오 년 첫 고기 치고는 굉장히 좋은 사이즈입니다. 아, 힘도 좋고, 아, 이 녀석이 뭐 아직 그 수온도 덜 오르고 또 알도 가지고 있다 보니까 힘을 그렇게 많이 쓰질 못하는데, 아, 순간적으로 차고 나가는 힘은 정말 좋았습니다. <laughs> 아, 멋집니다. 음. 자, 이 녀석 보내주고, 어, 한 시간 정도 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집중해서 낚시해 보겠습니다. 아, 반갑다. 자, 조심해서 가라. 자, 이것으로 이십오 년 첫 출조를 마치겠습니다. 아, 첫 출조에 잉어 얼굴도 보고, 어, 만족스러운데 뭔가 조금 부족함이, 어, 그런 게 있습니다. <laughs> 이제 봄 시즌이 시작되어서, 어, 아마 <clears throat> 자주 영상으로 찾아뵙도록, 어, 그렇게 하겠습니다. 이십오 년 제 목표는, 어, 구십 넘는 대구리 잡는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는 게 이십오 년 목표인데, 또 그 목표를 세운 만큼 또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아, 이제 좀 더 재밌는 낚시가 될 수 있도록, 어, 또 여러 가지, 어, 이런 계획을 세우고 있는데, 아주 하여튼 이십오 년에는 아주 재밌는, 어, 영상이, 어, 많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